안녕하십니까. 예, 법학개론 네 번째입니다. 예, 오늘은 제이 절로서 법과 민주주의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예, 동문들도 아시다시피 민주주의라는 것은 무엇인가? 예, 민주주의라는 것은 예, 치자와 비치자의 동일성을 말합니다. 예, 치자라는 것은 예, 지배하는 사람들, 예, 비치자라는 것은 지배받는 사람들인데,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는 지배하는 사람과 지배받는 사람이 같다 하는 것을 민주주의라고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민주주의라는 것은 사람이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자기의 손으로 창조하는 정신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민주주의와 행복 추구권이라는 사고는 일맥상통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귀중한 인류의 리념이 헌법에는 규정되어 있습니다. 헌법 조문을 확인하겠습니다. 헌법 십이 조에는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율법을 읽는 동안은 좀 봐주십시오. 십이 조입니다. 예, 헌법 십이 조 한번 읽겠습니다. この憲法が国民に保障する自由及び権利は、国民の不断の努力によってこれを保持しなければならない。また、国民はこれを乱用してはならないのであって、常に公共の福祉のためにこれを利用する責任を負う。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만, 여기 중요한 장소는 国民の不断の努力によってこれを保持しなきゃいけないと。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 民主主義 自由라는 것은 에, 국민들이 에, 투쟁으로서 에, 쟁취해야 된다는 사상이 에, 밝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헌법 십삼 조 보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좀 봐주시면 합니다. すべて国民は個人として尊重される。生命、自由及び幸福追求に対する国民の権利については、公共の福祉に反しない限り、立法その他の国政の上で最大の尊重を必要とする。이렇게 해서 개인의 존엄의 중요성에 대해서 헌법 십삼 조에 쓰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원리들, 개인의 존엄의 원리, 행복 추구권의 원리는 다 민주주의의 기초적인 생각 방법으로 되겠습니다. 따라서 헌법의 모든 조문에는 민주주의의 리념이 관통되어 있다라는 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법률에는 바로 민주주의라는 리념이 구현되고 있고, 민주주의라는 것은 자기들의 행복을 자기의 손으로 만드는 과정이다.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예, 오늘은 좀 구체적으로 예, 민주주의를 어떻게 정치 운영해서 실현해가는가 하는 것입니다만, 그 구체적인 절차가 바로 선거제도입니다.
에, 동무들 안다고 생각합니다만 일본은 크게 에, 선거제도로 채용하고 있는 제도가 에, 소선거구 제도와 비례대표제 제도로 됩니다. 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에, 소선거구 제도라는 것은 하나의 선거구로부터 승리자가 한 명입니다. 따라서 가장 자연스러운 에, 선거 제도 형태로 되겠습니다. 에, 비례대표제라는 것은 비례대표제이기 때문에 득표율에 맞게 위석, 기색입니다. 위석을 정당에 할당합니다. 따라서 민의를 대표하기는 합니다만은 소당 분류를 일으키는 아주 위험성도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저 생각으로서는 소선거구제에 하며 사표가 나옵니다. 사표라는 것은 만일입니다. 오십일 명, 백 명 있었다면 오십일 명의 지지로 선출되었던 사람이 있다고 하며 나머지 마흔아홉 명의 의견은 무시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소선거구제도라는 것은 조금 예, 사표, 결국 예, 민의를 백 퍼센트 보장 못하는 강한 의견이 이긴다는 그러한 좀 약점이 있습니다. 예, 반면에 비례대표제라는 것은 에, 무엇인가요? 득표율입니다. 백 명 중 예컨대 삼십 명이 졌다고 한 사람, 이십 명이 졌다고 한 사람, 그래서 그 다음에 남은 이십 명, 나머지 열 명, 열 명, 열 명 이렇게 된다면 그 인원수를 그 득표율에 맞게 위석을 할당하기 때문에 에, 그만큼 민의가 반영되기 쉬운 제도로 되는 것입니다. 다만 위험성은 따라서 뭐 하자 할 때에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예, 문란될 수 있다는 것도 있습니다만 비례대표제가 예, 오늘의 일본 사회에서는 현실적으로는 가장 민의를 반영할 수 있는 제도로 되어 있지 않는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여담입니다만 민주주의라는 것은 어느 정도 타협이 필요합니다. 예, 너무 아직 그 젊기 때문에 타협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예, 세상이라는 것은 좀 타협을 해야 예, 잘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인가 할 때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때 하나로 안 되는 경우는 예, 비교적 예, 뭐랄까네 최대 공약수로 타협을 해야 되는데 예, 타협의 원리에서 볼 때도 예, 비례대표제는 상당히 적합한 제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민주주의의 리령을 정치에 실제 운영하자면 어떤 선거제도가 필요한가 하는 것도 앞으로 연구를 해나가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예, 다음에 예, 선거운동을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예, 국민들의 의견을 선거를 통해서 예, 대표자를 뽑기 때문에 예, 선거운동 어떻게 되고 있는가 하는 것도 하나 민주주의의 중요한 예, 징표로 됩니다. 예, 헌법 이십일 조 보겠습니다.
그럼 좀 예, 봐주십시오. 예, 헌법 이십일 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集会結社及び言論出版その他の一切の表現の自由はこれを保障する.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에, 정치 활동의 자유도 표현의 자유의 하나이지 않습니까? 에, 따라서 헌법상으로서는 선거운동도 비교적 라고 할까, 비교적보다는 최대한 보장돼야 된다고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다만 일본이라는 나라는 공식選挙法에서 선거운동을 상당히 제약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에, 공식選挙法의 백이십구 조에서는 선거운동의 기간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식選挙法 이백삼십구 조 이하에서는 에, 벌칙 규정에 있어서 형벌로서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백삼십팔 조에서는 호별 방문, 고베츠 호문이, 방문이 금지되고 있고, 백사십이 조에서는 삐라의 배포가 금지되고 있으며, 백사십삼 조에서는 문서 즈가, 아, 즈가 좀 틀리고 있습니다. 게재가 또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 표현의 자유가 있고 정치 활동이 자유로워야 되기 때문에 선거운동도 자유로워야죠. 네? 그런데 일본의 법률은 원칙이 금지, 예외가 자유라는 아, 세상에서 조금 예가 없는 정도 상당히 선거제도, 선거운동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라는 것을 이제부터 좀 봐나가자고 생각합니다. 자, 에, 최고재판소에서입니다. 이거 여기 제목 썼습니다만은 고베츠 호문 금지를 에, 규정하고 있는 앞에 들어가겠습니다. 백삼십팔 조에서 호별 방문 금지하고 있습니다. 예, 호별 방문하는 것은 가정 방문입니다. 예, 정치가들이 가정에 하나하나 돌고 나는 이렇게 정치를 펴고 싶기 때문에 자기를 지지해달라고 해서 가정에 가서 방문하는 것을 법으로 금지하고 있어요. 이에 대해서 일본 공산당 비롯한 에, 인민대중 속에 깊이 들어가고 있는 당들은 헌법 위반 아닌가 그렇게 에, 주장하고 있고, 실제 고베츠 호문禁止가憲法 위반 아닌가라는 에, 재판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고재판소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최고재판소는 일관하게 호별 방문을 법으로 규제하는 것에 대해서는 합법, 헌법 위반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첫째는 선거운동에 있어서 후보자들에게 평등한 조건을 마련하기 위해서다.
결국 가정 방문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가? 어, 기동성 있고 활동성 있는 사람이 이겨버리지 않는가? 불평등하지 않는가? 따라서 호별 방문을 금지하는 것은 평등 원칙에 입각하고 있어서 합법적이다. 이런 주장이죠. 네? 다른 하나, 불필요한 경쟁은 부패를 가져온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우리는 참정권이 없기 때문에 좀 모를 수 있습니다만, 선거운동 기간 되면은 지지하는 선거자의 사무소에 가서 여러 가지 그 파티도 하고 식사 모임도 한답니다. 그래서 이것은 들었던 이야기입니다만은, 예컨대 주먹밥 속에는 원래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매화이죠. 주먹밥 속에는 우메보시가 들어가고 있어야 되는데, 예컨대 그 선거운동장에 가서 나누어 받은 주먹밥 속에는 매화가 아니라 예, 일만 원짜리가 들어있다든지 그러한 부패 현상이 지난 시기 많이 있었답니다. 예, 좀 더 말씀드리면 선거운동, 특히 호별 방문은 예, 온쇼다 悪の温床, 부패의 온상에 돼 있다는 것이 일본 최고재판소의 판단이고, 이러한 재판소의 주장이 일정하게 국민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어떤가 예, 제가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재판소의 두 가지 이유는 저는 비과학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로, 왜 후보자를 평등으로 하여야 하는가? 예, 저도 말씀드리면 그렇게 평등으로 하는 것이 중요한가라는 문제입니다. 왜라고 생각합니까? 왜 평등하게 한다고 생각합니까? 두 번째, 힘을 평균화하였다 하더라도 평등한 선거가 실제 정말 보장되는가? 근데 마지막에 경쟁은 다 나쁜 것인가? 예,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최고재판소가 예, 호별 방문을 반대하는 것은, 금지하는 것을 합법이라고 하는 것은 집권당이 자민당의 영향입니다. 예, 좀 더 말씀드리면 평등이라는 것은 여기 중요한 문제니까 잘 들어주시면 좋은데, 형식적인 평등은 불평등한 현실에 적용되며 불평등은 확산됩니다. 아십니까? 평등 원칙이라는 것은 조건이 평등하고 실제 생활에서 평등한 그 상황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 힘의 차이, 자본력의 차이, 경험의 차이, 여러 가지 차이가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 평등 원칙을 적용하면 불평등한 그 상황이 보다 확산됩니다.
에, 오늘의 선거법, 특히 호별 방문을 규제해서 가장 이득을 보는 것은 기성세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에, 실제 에, 오늘의 그 유권자를 치고 있고 실제 선거에서 이겨왔던 에, 집권당인 자민당이 계속 선거에서 유리하게 되는 방식으로 선거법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 대표적인 에, 내용이 호별 방문 금지다. 이렇게 보면 조금 보여오는 것이 있지 않은가. 헌법 이십일 조에서 국민들이 아는 권리가 있고 표현의 자유가 있는데 그런 헌법의 가치를 부정해서까지 에, 선거법에서 선거운동을 규제하고 있다는 것은 이거 민주주의와 어긋나는 현상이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번 에, 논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에, 결론입니다. 선거운동을 자유롭게 하면 좋다. 호별 방문을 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단락적인 결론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대학에 돌아오면 한번 다 같이 생각을 해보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마지막으로 과제를 좀 제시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선거운동 문제를 제기했습니다만 예, 동무들한테 주는 과제는 국가공무원법하고 헌법의 관계를 보자고 생각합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민주주의라는 것은 정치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정치라는 것은 자기의 손으로 나의 위사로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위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에, 국가공무원도 시민이고 국민의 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 국가공무원은 보통 시민하고는 다릅니다. 에, 헌법 십오 조를 봐주십시오. 에, 겐보 십오 조네. 에, 한번 읽겠습니다. 에, 헌법 십오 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公務員を選定し及び、えー、これを罷免することは国民固有の権利である. 그렇게 하면서 이, 이 항이 중요합니다. すべて、えー、 아, 미안합니다. すべて国民公務員は全体の奉仕者であって一部の奉仕者ではない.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에, 공무원은 여기네 全体の奉仕者입니다. 누구 인간만을 위해서 이바지하는 사람이 아니라 국민 전체를 위해서 이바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정한 에, 법적인 제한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 국가공무원법 백이 조라는 에, 조문이 있어서 여기에서 어떻게 규정되고 있는가 하면 에, 국가공무원이 중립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정치 활동을 에, 일반적으로는 삼가하도록 그런 규정이 여기 백이 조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과제는 무엇인가 말하면 사르후츠 사건이라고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후에 라인에 사르후츠 사건의 개요하고 그래서 무엇이 논점이고 어떤 판결이 나왔는가 하는 것은 보내놓겠습니다. 그 자료를 보시면서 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만 간단히 말씀드리면 사르후츠라는 곳은 홋카이도에 사르후츠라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 사르후츠에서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사르후츠 사건이라고 합니다만 사르후츠에서 우편국의 아저씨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편국은 그 당시는 유세 민영화되기 전이기 때문에 국가공무원입니다. 오늘 우편국 아저씨들은 국가공무원라기보다는 일단 우편국이 민영화되었기 때문에, 민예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미묘합니다만 이 당시는 완전히 국가가 우편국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우편국 아저씨는 국가공무원으로 됩니다. 국가공무원 아저씨였던 어떤 사르후츠 유빈교국 아저씨가 사회당, 이당 그 당시에 오늘은 사회민주당인데 샤카이토의 지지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저씨가 일이 마친 다음에 사회당을 지지하는 포스터를 게시판에 발랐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이 국가공무원법 백이 조에 걸렸어요. 왜냐고 하면 국가공무원은 全体の奉仕者이기 때문에 특정한 정당을 지지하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되었죠. 네? 그래서 사건으로 되고 오천 원의 벌금을 당했다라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자료를 보시면 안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여러 가지 논점이 있습니다. 국가공무원이 全体の奉仕者이고 중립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지 말아야 했던 것인가? 아니면 사실을 잘 봐야 됩니다. 이 아저씨가 어떤 지위에 있는 아저씨이고 어느 시간에 그 포스터를 발랐는가? 이런 것을 하나하나 가져가며 최고재판소 판결에 부당성이라고 할까 위문이라고 할까 문제점이 나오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판례의 과제로서 사르후츠 사건에 대한 레포트 쓰기를 제기하겠습니다. 서술 방법입니다만 레포트 용지에다가 먼저 사르후츠 사건의 제목을 쓰신 다음에 사실의 개요입니다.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인가를 정리해야 됩니다.
왜 잡혔는가 하는 거죠. 네? 왜 이 아저씨가 문제가 되었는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었는가 것을 막 원래는 지게라죠. 언제 누가 무엇을 해서 어떻게 되어서 어떻게 되었는가라는 서술을 합니다만 에, 가져가기라도 괜찮고 그림이라도 괜찮습니다. 예, 알기 쉽게 사실의 개요를 우선 정리한다. 그 다음에 쟁점이라고 썼습니다만 헌법의 이십일 조, 그래서 그거하고 국가공무원법 백이 조가 쟁점입니다. 이 경우는 네? 무, 무슨 원리, 무슨 법하고 무슨 법이 저촉되고 있는가. 특히 이것은 헌법 문제이기 때문에 헌법의 어떤 조문하고 국가공무원법의 어떤 조문이 저촉되고 있어서 헌법 위반의 문제가 제기되고 있지 않는가라는 쟁점을 정리해야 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일본의 최고재판소는 이에 대해서 어떤 판결을 내리고 있는가라는 것을 서술한 다음에 마지막 사견. 사견이라는 것은 시켄입니다. 와타쿠시노 시네 자기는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써주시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장짜리 예산에 레포트를 만들어 주시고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일요일 저녁까지 과제를 제출해 주었으면 합니다. 제가 그 과제를 좀 보고 동문들의 조금 다시 내용에 대해서 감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 재차 강조하고 싶은 것은 민주주의의 중요성입니다. 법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분쟁이 일어났을 때에 판단 기준이기 때문에 일정하게 중립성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실제 정치에서 중립성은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나의 운명을 내가 결정하자 할 때는 목적이 있고 지향성이 있고 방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면 민주주의의 리념을 실현하자 할 때 거기에는 중립성보다는 정치적인 안목이 나옵니다. 따라서 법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중립적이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만 보다 중요한 것은 보다 좋은 사회, 보다 좋은 세상을 꾸리기 위해서 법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에, 완벽한 중립성은 없다. 에, 다시 말해서 어느 정도 정치성이 들어간다. 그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리념으로 돼야 되겠다는 막 그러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 싶어서 오늘 제사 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좀 과제를 푸는 과정에 예, 법과 민주주의의 관계를 보다 심화시켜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제사 회 이상 마치겠습니다.